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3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드디어 욥이 말문을 열고 자기 생일을 저주하면서 울부짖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완전한 절망에 빠져 울부짖으며 자신의 생명을 저주할 정도로 망가질 수 있을까? 욥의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욥의 완전함과 신실함은 하나님이 보증하셨습니다. 두 번의 천상회의 속에서 하나님은 욥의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하나님은 욥의 편을 들어주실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이 시는 매우 주의 깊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완전한 좌절과 절망에 빠져서 자신의 생명이 끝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깊은 어둠 속에서 부르짖는 기도가 용인될 수 있는가라는 이 질문 앞에서 곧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승리하셨다라고 하는 이 승리주의적인 환원으로 돌아가지 않고 깊은 어둠 속에 침잠하면서 고통에 울부짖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로마서의 말씀처럼 우는 자와 함께 울 수 있기 위해서 이 욥의 가장 어두운 울부짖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태어나던 날이 차라리 사라져버렸다면, 남자 아이를 배었다고 좋아하던 그 밤도 망해버렸더라면, 그날이 어둠에 덮여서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께서도 그날을 기억하지 못하셨더라면, 아예 그날이 밝지도 않았더라면, 어둠과 사망의 그늘이 그날을 제 것이라 하여 검은 구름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낮을 어두움으로 덮어서 그날을 공포 속에 몰아넣었더라면, 그 밤도 흑암에 사로잡혔더라면, 그 밤이 아예 날수와 달수에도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이 아무도 잉태하지 못하는 밤이었더라면, 아무도 기쁨의 소리를 낼 수 없는 밤이었더라면, 주문을 외워서 바다를 저주하는 자들이 리워야단도 길들일 수 있는 마력을 가진 자들이 그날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는 새벽 별들도 빛을 잃어서 날이 밝기를 기다려도 밝지를 않고 동트는 것도 볼 수 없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어머니의 태가 열리지 않아 내가 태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건데, 그래서 이 고난을 겪지 않아야 하는 건데. 욥은 자신의 생명을 불평하고 저주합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겠다라고 하는 이 독백은 자신의 부모님의 즐거움조차도 저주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본문의 주된 심상은 깊은 어둠이죠. 모든 빛과 즐거움을 제거합니다. 심지어 밤 자체의 기쁨의 소리마저도 없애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 저주 속에는 이 리워야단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리워야단을 길들일 수 있는 마술사들의 저주가 이 밤을 지속하게 만들었었더라면 좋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다시 말해서 리워야단의 이 파괴적인 승리가 차라리 자신에게 임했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저주스러운 생애에 대한 불평은 반대로 말해서 그 빛과 즐거움과 행복으로 인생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역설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의 시점이 그 모든 빛과 즐거움과 행복을 앗아가고 끔찍한 절망적 어둠과 괴물의 약동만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괴로움에 몸부림치고 있는 겁니다. 욥은 차라리 괴물과 저주하는 자들이 그날을 저주할 수 있었기를 바라지만 우리는 41장에 가서 그 누구도 리워야단을 제어할 수가 없고 오로지 하나님이 그 모든 괴물과 악을 관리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 괴로움과 몸부림은 더 나은 설명으로 향하기 위한 끔찍한 어두움의 단계입니다. 어찌하여 내가 모태에서 죽지 않았던가? 어찌하여 어머니 배에서 나오는 그 순간에 숨이 끊어지지 않았던가? 어찌하여 나를 무릎으로 받았으며 어찌하여 어머니가 나를 품에 안고 젖을 물렸던가? 그렇게만 하지 않았더라도 지금쯤은 내가 편히 누워서 잠들어 쉬고 있을 텐데. 지금은 폐허가 된 성읍이지만 한때 그 성읍을 세우던 세상의 왕들과 고관들과 함께 잠들어 있을 텐데. 금과 은으로 집을 가득 채운 그 통치자들과 함께 잠들어 있을 텐데. 낙태된 핏덩이처럼 살아있지도 않을 텐데. 햇빛도 못 본 핏덩이처럼 되었을 텐데. 그곳은 악한 사람들도 더 이상 소란을 피우지 못하고 삶에 지친 사람들도 쉴 수 있는 곳인데. 그곳은 갇힌 사람들도 함께 평화를 누리고 노예를 부리는 감독관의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곳인데. 그곳은 낮은 자와 높은 자의 구별이 없고 종까지도 주인에게서 자유를 얻는 곳인데. 욥은 자신이 살아있음에 대해서 근원적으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왜 살아있는 것인가? 그런데 이 살아있음은 필연적으로 쉬지 못함과 연계되어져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반복적으로 자신이 쉴 수 있는 가능성들을 가정하고 있어요. 잠들고 쉬고 자유를 얻는 것은 죽음에서 경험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쉬지 못하는 이 영혼은 선명한 고통을 있는 그대로 들이켜야 됩니다. 끊임없이 죽음을 향해서 바쁘고 비참하고 고통스럽게 나아가는 한 영혼의 절규는 진짜 안식을 찾아 헤매면서 몸부림치는 괴로움입니다. 욥에게는 쉼과 안식이 절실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안식이 없습니다. 쉼이 없습니다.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지겹고 괴로운 생의 연속일 뿐이죠. 어찌하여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들을 태어나게 하셔서 빛을 보게 하시고 이렇게 쓰디쓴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가?
이런 사람들은 죽기를 기다려도 죽음이 찾아와 주지 않는다. 그들은 보물을 찾기보다는 죽기를 더 바라다가 무덤이라도 찾으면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데 어찌하여 하나님은 길 잃은 사람을 붙잡아 놓으시고 사방으로 그 길을 막으시는가? 밥을 앞에 놓고서도 나오느니 탄식이요 신음소리 그칠 날이 없다. 마침내 그렇게도 두려워하던 일이 밀어닥치고 그렇게도 무서워하던 일이 다가오고야 말았다. 내게는 평화도 없고 안정도 없고 안식마저 사라지고 두려움만 끝없이 밀려온다. 욥은 하나님께서 길 잃은 사람을 붙잡으시고 길을 막으신다라고 원망합니다. 평화도 안식도 없이 두려움만 끝없이 다가옵니다. 누가 평화와 안식을 줄 수 있을까요? 이것은 깊은 고통에 직면한 한 인격이 내뱉을 수 있는 날 것 그대로의 반응입니다. 우리는 이 반응에 놀라게 되는 거죠. 아무리 경건하고 완전하고 의로운 자도 끝없는 고통의 환경에서 내뱉을 수 있는 말은 이런 것들이 다입니다. 욥의 독백 앞에서 친구들도 하나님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물론 친구들의 거센 항의가 곧 이어지겠지만 지금 이 참담할 정도의 고통 앞에서 욥은 오로지 고독과 고통에 찬 단독자입니다. 이 선명한 괴로움, 날 것 그대로의 처절한 외침은 듣고 있는 이들의 심장마저 죄게 만듭니다. 욥은 빛과 생명을 제거하시기를, 안식이 주어지기를, 이 고독한 외침이 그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안식이 주어지기까지 엄청난 괴로움과 고통을 당하시고 오롯이 혼자 십자가를 지고 달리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분의 고통에 찬 외침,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고독의 외침은 욥의 반응과 비슷합니다. 어쩌면 욥의 이 반응은 예수님의 십자가 외침의 그림자인 거죠. 그럼에도 우리가 선명히 보게 될 것은 정확히 이 고통의 갚아주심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 갚아주심이 있기 전까지 우리는 욥을 그 자리에 그대로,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 그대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갚아주심의 빛은 더 찬란하게 빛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아픔과 고통과 절규에 가득 찬 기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듣고 계시고 일하시기를 준비하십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우리 주님의 응답하심이 비로소 우리에게 임했을 때에 우리의 고통과 고난의 목소리가 하나님께 신원되고 참된 안식을 지나 새롭고 온전하게 변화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리라는 겁니다. 이것이 십자가와 부활로 증명된 사실이죠.
하지만 그 전까지 우리는 여전히 이 고통스러운 기도를 올릴 수밖에 없는 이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아파하고 눈물 흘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기다리십니다. 이 깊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그것을 위해서 기꺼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깊은 어두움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올려드리며 부디 속히 응답하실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욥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매달려 울부짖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아픔과 신음과 고통에 찬 목소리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잠잠치 마시고 속히 응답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괴로움에 울부짖는 소리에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물을, 우리의 신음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속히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들을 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